네, 이번 영상은 자, 와일드터키 백일 버번. 네, 지금 지에스에서 이제 행사로 살 수 있죠. 이렇게 on the rocks 잔이랑 잔 되게 이쁘네요. 여기 뒤에 와일드터키가 그려져 있고 영어로 와일드터키 써져 있고, 네, 병이 좀 플라스틱이라 아쉽긴 하지만 네, 그래도 알코올은 무려 오십 점 오, 백일 프루프죠. 네, 이제 한국에는 단종된다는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이제 칵테일로 이제 저번에 이제 저번 와일드터키 영상에서 제가 그 영상 촬영하는 중에 전화가 와서 통화가 안, 아니, 통화를 하, 하는 바람에 촬영이 안 된 게 있어가지고 한번 또 이제 올드패션드 한번 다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그리고 인스타에서 어떤 분이 라페르슈 추천해 주셨어요. 석설탕 이거 꼭 사시, 사실 것 같다고 해서 네, 무지성 구매했고요. 네, 라페르슈 흑설탕에 자, bitters two dash 탁 탁. 음, 좀 강한 것 같긴 한데 뭐 모르겠습니다. 일단 muddler로, 이게 muddler로 오, 되기는 되는구나. 네, muddler도 이제 쿠팡에서 구매하고 해외 직구했는데 저렴. <laughs> 이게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네. 근데 향은 확실히 더 나는 것 같긴 합니다. 아, 근데 이거 아깝다. 예. 이게 지금 레시피에 육십 밀리리터가 들어가더라고요. 한 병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서. 네, 와. 자, 두 병을 따를 거고요. 자, 이게 육십 밀리리터 직원데, 자, 오십 밀리리터 부으니까 거의 팔 부 정도 찬 것 같아요. 여기에 이것도 한 병 따서 부어볼게요.
제가 손이 크다 보니까 너무 귀엽죠? 자, 여기도 나머지 육십 밀리리터 하고 하고 자, 설탕은 생각보다 쉽게 갈리지가 않네요. 이게 도수가 높고 하면은 좀 쉽게 설탕에 녹을 줄 알았는데 매번 해볼 때마다 느끼지만 그렇게 쉽게 되진 않네요. 음, 그리고 남은 거 이제 사십 밀리리터 정도 남았을 건데 사십 밀리리터는 니트로 한번 마셔볼게요. 이렇게 꼴깍꼴깍. 어우, 색은 황금색이 이쁘네요. 일단 두 병. 어이쿠, 빼꽁도 날라갔다. 일단 자네들은 절로 나와 주시겠나요? 아이고, 그치. 자, 얼음도 음. 여기에 저번에는 제가 한라봉을 넣었었죠? 이번에는 황금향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껍질만 넣어주는 것도 있는데 저는 그냥 과육까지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황금향 올드패션드. 이렇게 한라봉이 아닌 이번에는 황금향을 넣어서 이제 올드패션드를 해봤고요. 아, 향이 역시 좋은데 일단 물을 한 번만 더 마시고요. 니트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일드터키 백일. 일단 한번 향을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얘는 조금 바닐라 향이 느껴지는데 좀 거친 느낌이 이제 아세톤 느낌일까요? 이게 좀 센 것 같긴 해요.
네, 팔일보다는 확실히 향이 좀 더 강렬한 것 같아요. 네, 바닐라 말고는 아직 잘 안 느껴지고요. 음, 바닐라가 아주 강렬하게 느껴지네요. 약간 쌉쌀함도 있는데 먹었을 때 당, 먹을 때는 그래도 그렇게 아세톤이 그렇게 심하게 나진 않네요. 근데 스파이시는 확실히, 어, 있네요. 도수가 있다 보니까 저는 조금 저한테는 좀 통각이 세네요. 자, 그러면 얘는 어떨지. 아, 올드패션드 맛있는데, 아, 하나 더 넣어서 먹어야지. 저는 이거 해서 나중에 이거를 안주처럼 건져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우연히 황금향이 있어서 가능한 일입니다. 이건 저 돈 주고 산 거 아니에요. 황금향은 진짜 맛있는데. <laughs> 한번 먹을게요. 아, 진짜 맛있네요. 제가 과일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황금향은 좀 좋아합니다. 황금향. 그리고 무엇이냐, 딸기. 한때 소원이 딸기 농장에 장가가는 거였는데 제 친구가 가-, 가고 저는 실패했습니다. 네, 향은 좀 아세톤이 좀 느껴지네요. 팔일보다는 확실히 조금 도수가 있다 보니까 좀 느껴지긴 하는데, 네, 아세톤, 바닐라 확실히 아직은 제가 익숙하진 않네요. 근데 싫지는 다행히 막 이거 맡아서 막 싫어, 싫다는 감정이 생기진 않았어요. 혀끝이 확실히 스파이시가 있네요. 맛은 여러 가지 느껴지진 않고요. 바닐라, 그리고 단, 달, 단맛, 그리고 약간 쌉쌀한 단맛. 피니쉬는 그렇게 막 긴 느낌은 아니고요.
좀 화한, 확실히 스파이시가 있네요, 저한테는. 음, 강렬합니다. 그래도 오십 점 오 도인데 부드러운 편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좋네요. 올드 패션드는 이 쌉쌀함과 그, 야, 이 앙고, 앙고스투라 비터스? 네, 들어가면 이 특유의 그 쌉쌀함이 되게 좋더라고요. 쌉쌀한 게 뭔가 이제 땡긴다고 할까요? 음, 이것도 이제 담근 거 가지고 안주로 하나 꺼내 먹으면 또 아, 맛있다. 제가 좀, 전 이렇게 먹어도 좋더라고요. 이럴 때 과일 먹는 거죠. 과일 평소에 안 먹는데. 다행히 저는, 전 원래 스카치 위스키만 먹어도 충분히 양이 많고 종류가 많기 때문에 버번 위스키까지는 안 마실 줄 알았는데, 우연히 메이커스 마크 먹었을 때 싫지 않았고, 저번 영상에서 이제 와일드 터키 팔 일 잔세트 산 기념에 한번 찍었을 때도 뭐 영상이 물론 날아가긴 했지만 그래도 이번에 또 올드 패션도 만들어봤죠. 저번에는 이제 진저까지 만들었었는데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이제 한라봉이나 뭐 귤이라든지 이렇게 오렌지 뭐 이런 거 넣어서 이렇게 뭐 껍데기만 넣긴 하던데 그냥 저같이 과육까지 같이 넣어서 마시고 하나 건져서 또 안주로 먹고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먹는 게 나름 재밌는데 이게 좀 지저분해 보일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뭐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버번. 버번도 늘고 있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한 여덟 종류가 있네요, 집에. <laughs> 와일드 터키가 종류가 제일 지금 와일드 터키 팔 일 있고, 와일드 터키 백일, 와일드 터키 백일 팔 년 있고요.
근데 뭐 버번도 하나씩 먹어보고 스카치도 지금 먹어볼 게 많아서 차츰차츰 개봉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버번은 제가 뭐 솔직히 스카치도 제가 잘 못 느끼긴 하는데 버번도 이렇게 많은, 많은 향을 느낄 수가 없어서 좀 아쉽네요. 네, 저는 그냥 바닐라밖에 안 느껴져요. 바닐라와 아세톤. 근데 바닐라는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게 몇 개 없지만 메이커스 마크가 진짜 진하게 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음, 이 아이도 나는데 나쁘지 않습니다. 백일 법. 확실히 스파이시는 있습니다. 약간 탁 때려주는 느낌도 확실히 도수가 있다 보니까 있는데, 네, 뭐 계속 마셔봐도 많이 느껴보지 못할 것 같아요. 어, 바닐라 그리고 약간 산미가 좀 산미도 느껴지면서 쌉쌀하기도 한데 또 달달함이 있고요. 목 넘김은 대체적으로 이제 대체적으로 부드러운데 스파이시는 이제 있어요. 이제 스파이시는 있고 피니시는 그렇게 막 긴 느낌은 아니네요. 그래도 뭐 저렴한 가격에, 음, 맛있는 버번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입맛에 안 맞으면 뭐 콜라 타 먹어도 되고 뭐 진저에일 타 먹어도 되고, 저처럼 이제 앙고스투라 비터스가 있으시다면 이렇게 굳이 이렇게 오렌지 계열의 뭐 귤을 안 넣어도, 귤이라든지 뭐, 뭐 저는 황금향을 이번에 넣었지만 안 넣으셔도 되니까 그냥 그 자체로 즐기셔도 충분하고요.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약간 절여진 듯한 그, 어, 올드 패션드에 절여진 이제 귤이라든지 저같이 황금향 뭐 아니면 이제 한라봉, 오렌지 이렇게 먹을 때 또 그 느낌도 나름 재밌거든요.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상당히 재밌고 맛있어요. 네, 이렇게 한번 즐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이거 뭐 레시피는 자 보자. 자, 설탕, 흑설탕 뭐 한 티스푼 정도 되겠죠? 저는 저거 라페, 라페르슈 하나 넣고 이제 muddler로 이제 muddler에 이제 앙고스투라 투 대시 두 번 뿌려준 다음에 으깨고 살 잘 안 녹아서 이제 위스키를 육십 밀리리터 넣고 그 다음에 섞어준 다음에 이제 얼음, 원래 섞어준 다음에 얼음 넣고 위스키 넣어야 될 거예요. 근데 저는 좀 순서가 바뀌긴 했는데, 네, 그리고 잘 섞어주시고 오렌지 필이라든지 아니면 차라리 저처럼 귤이나 뭐 오렌지 과육처럼 넣으신 다음에 안주처럼 곁들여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먹는 것도 하나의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티엠아이긴 한데 흑돼지 가잖아요. 흑돼지 먹잖아요. 제주도 오시면. 저는 그 짭짤한 멸젓에 절인 다음에 그거를 먹으면은 짠데 또 흑돼지 그 지방은 또 달거든요. 거기에 단짠에서 오는, 오는 그 맛과 그 멸젓 자체의 그 감칠맛이 또 이렇게 시너지가 발생하면 그 상당히 괜찮거든요. 약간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은데, 어, 저는 이거 솔직히 추천드립니다. 이런 방식, 이렇게 해서 이제 과육도 즐기시면 더 좋지 않을까 싶고요. 확실히 이게 황금향이 들어가니까 상큼함이 더 배가 돼서 이 올드 패션드도 상당히 더 맛있게 느껴지네요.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